예, 어, 오늘 사월 이십구일입니다. 어, 이번 주 연휴가 껴서 좀 빨리 저희가, 어, 이번 주 라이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선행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삼성전자가 유월에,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엔비디아 퀄 통과를 노린다라고 이제 기사를 오늘 쓰셨어요. 어, 오늘 쓰셨는데 자, 지난 삼월에, 어, 실사 오딧을 했다고 하는데 한 게 맞습니까?
네. 네, 이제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제 삼성 온양 캠퍼스 후공정의 거점으로 꼽히는 곳이죠.
네. 네.
여기서 이제 점검 오딧을 이제 실사를 나가서 검사를 했는데 최소 요구치 이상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네. 최소 요구치, 어, 뭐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뭐 어느 정도의 이 선은 넘었다라는 게 지금 전해지는 얘기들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실제 수주를 위해서는 HBM 자체에 대한 이 승인뿐만 아니라 뭐 지피유나 이런 시스템 반도체에 연결되는 이런 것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후공정 사업장에서 오딧을 실시를 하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아. 어. 아, 전공정이 아니고 후공정에서 했다. 그렇군요. 그럼 말하자면 과거에 우리가 과거에도 보도했듯이 에이치비엠만 딱 공급하는 게 아니고 지피유를 받아와서 보드 위에 지피유 깔고 에이치비엠까지 올리는 것까지 하는 거를 지금 오딧을 받았다는 거군요.
어, 네, 이제 구체적으로 오딧의 과정이 어떤지는 파악이 되진 않았으나 그런 이제 후공정 일련의 과정에서 이제 최소 요구치를 확보했다는 게 취재의 내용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턴키로 공급할 수 있다라는 것이 삼성이, 어, 아주 강조했던 내용들인데, 어, 뭐 지피유 칩 따위는 뭐 티에스엠씨에서 만들더라도 그것만 주면 우리가 나머지는 알아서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프로치를 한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업계의 추정인데, 그거 최소 요구치를 통과를 했다라고 하면 언제 정도에 이게, 어, 어, 이제 공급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어, 수주 받았습니다. 얘기 언제 정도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유월을 목표 시점을 두고 있는 걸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네. 네.
유월에 이제 공급이 되면은 하반기에는 좀 더 뚜렷한 실적 개선이 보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군요. 지금 그 블랙웰 뭐 이런 최신 지피유에는 십이 단 쓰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엔비디아하고 이렇게 공급 논의하고 있는 이 제품이 십이 단일까요?
어, 십이 단은, 십이 단인지 팔 단인지까지는 취재가 되지 않았는데 업계 관계자의 말로는 팔 단으로도 추정이 되더라고요.
네. 팔 단.
네, 실로 지금 에, 어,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이 이제 주로 납품하는 게 팔 단 제품이 맞고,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삼, 이 분기에 쓰리 이 십이 이 단 제품이 이제 절반 이상으로 판매될 거라고 예측을 했고, 네, 그렇습니다.
아. 음. 하이닉스가 워낙 뭐 제일 빨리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네.
그 후발주자인 마이크론은 올해 하반기쯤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이 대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일단 진입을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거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삼성전자 그 디에스 부문장 전영현 부회장이 부문장으로 온 게 작년 이맘때인가요?
네, 오월 이십일일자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일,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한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에 뭔가 성과를 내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메모리 사업부장이 디에스 부문장을 겸, 겸임하는 굉장히 드문 사례죠.
네.
인사 역시 드물었고요. 뭐 정기 인사 때가 아니었고.
네. 네.
근데 이 파운드리 생태계에서는 너무 파운드리 쪽 움직임이 없다, 메모리 쪽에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뭐 조직이나 투자 등이 모두 메모리 사업에 집중됐다는 말이 나왔는데 그 결실을 맺는 게 아닌가 하는 관점에서 주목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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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접 뭐 <clears throat> D램 개선품 뭐 들고 갔다 오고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저희가 이월쯤에 보도를 드렸는데 십 나노급 오 세대 일 비 D램 개선 제품을 드-, 들고 직접 엔비디아 경영진을 만난 것으로 네, 알려졌습니다.
네. 네. 음. 그것은 전공정이었고 이번에 삼월에 오딧한 것은 이제 후공정 온양공장이니까 어, 잘 되기를 어, 바라는데 또 하이닉스나 이런 경쟁사들 입장에서는 삼성이 들어오면은 가격이 확 떨어질 거라는 엄청난 우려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후공정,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이게 마켓 쉐어를 이제 나눠 갖는 거라 이제 그런 우려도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삼성의 희비에 많은 기업들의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만큼 또 좋은 소식이 기대한 만큼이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지금 <clears throat> 에이치비엠의 대응이 안 된 것 때문에 일 분기에도 뭐 매출액 기준으로도, 어, D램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하이닉스한테 뒤지는, 맞나요?
네. 지금 삼성이 내일 실적 발표인데요.
네.
이제 시장 컨센서스를 좀 봤는데 영업이익이 일조 천억 원대로 이제 집계가 됩니다.
네. 어디가요? 디에스가?
네, 디에스 부문이 일조 천, 천억 원대로 집계가 되는 반면 하이닉스 일 분기 칠조 사천억 원대였습니다.
네. 하이닉스 얼마 있죠, 일 분기에? 와.
근데 일곱 배 이상이 벌어지는 건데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 하이닉스가 지금 요 실적은 팔 개 분기 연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거든요.
예. 네.
이 요인이 에이치비엠에서 이렇게 우위를 점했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실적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닌가 하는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네. 어쨌든 삼성 입장에서는, 어, 빨리 이 시장에, 어, 진입을 해야 되는 것인데, 마이크론도 생각보다 꽤 강력하게, 어, 하이닉스 뒤를 쫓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마이크론은 지난달에 네, 실적 발표에서 네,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제품의 대량 양산을 시작했고 이게 엔비디아의 제품에 맞춰서 설계됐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어, 네.
엔비디아의 납품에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단적으로 이제 알 수 있는 예시인데요.
네.
실제로 이 삼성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컨센서스가 일 분기가 워낙 또 시장에서는 계절적 비수기로 이제 영향이 있겠, 영향이 있겠다는 그런 그 관측도 있지만 요 엔비디아의 납품을 못하면서 실적 부진이 계속되고 있음에 따라서 하루빨리 이제 납품을 하고 그에 따라서 실적에서 또 반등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라는 네, 목소리가 많습니다.
그 지금 <clears throat> 하이닉스는 이미 실적 발표도 했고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투자 부문에 대해서도 한번 과거에 한번 기사 한번 쓰셨는데 올해 HBM 위주로 투자를 확 늘리기로 했다면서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하이닉스가 사실 이번에 그 전략적인 투자 의사는 계속해서 밝혀왔습니다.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투자가 집중되고 있는 부분에 몰아서 이제 에이치비엠에 몰아서 투자를 하겠다.
음. 음.
캡, 캐파도 확실하게 늘리고 생산 설비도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저희가 앞서 보도해드린 것처럼 네, 올해 시월까지로 장비사들의 납품을 좀 더 당겨달라고 네, 통보를 한 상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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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십이월에 하기로 했는데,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 원래 올해 말 십이월이 가동 시점이었는데 그만큼 또 글로벌 빅테크들의 특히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의 공급 물량이 예상보다 좀 큰 걸로 알려졌고요.
네. 네. 음. 네.
이런 글로벌 고객사들의 기대에 발맞춰서 발빠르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액도 원래 올해 한 이십조 초반대 하려고 했다가 삼십조 가까이로 늘리는 걸로 했는데, 혹시 뭐 그런 거에 대한, 어, 컨콜에서의 어떤 질의나 이런 건 안 나왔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질의가 나왔습니다. 네, 어, 한, 질의가 나왔는데 뭐 저희가 예상할 수 있었던 답변이긴 했어요.
예. 예.
전략적으로 이제 예상된 고객을 확보한 부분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겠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예. 음. 아, 뭐 이렇게 하이닉스와, 어, 삼성전자의 메모리 사업의, 어, 어떤 매출이나 이익이 이렇게 벌어지고 뒤집혀지고 벌어지는 것은 진짜 몇 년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 꼭 한번 삐끗해가지고 지금 차이가 이렇게까지 벌어졌군요.
네, 그렇죠. 이제 얼마 전에 또 삼십삼 년 만에 삼성전자가 하이닉스의 디램 매출 기준, 네, 시장 추정치인데요. 하이닉스의 일 위 자리를 내주기도 했죠.
그게 일 분기죠. 일 분기 기준인 거죠.
어, 네, 그렇습니다. 일 분기, 네, 올해 일 분기 기준입니다.
일 분기, 올해 일 분기 기준. 어, 매출 기준으로 하이닉스가 삼십육 퍼센트 했는데 삼성전자는 삼십사 퍼센트.
네. 네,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군요.
네, 뭐, 공, 월, 엔비디아 공급을 가장 바라는 건 아무래도 삼성전자겠죠.
네.
네.
어, 유월, 어, 초일지 말일지 뭐 아니면 조금 뭐 하다 보면 좀 뒷밀릴 수도 있으니까 뭐 칠월에 얘기가 나올지 한번 계속, 어, 이렇게 추적 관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